자, 지금 우리가 오늘 본문 보면 예수님이 직접 가르치신 말씀이죠. 죄를 범한 형제가 있으면 가서 말씀을 권고해라. 안 듣거든 두세 증인을 데리고 가서 증거하게 해라. 그래도 안 들으면 교회에 말해라. 교회에 말해도 안 들으면 이방인과 세리처럼 뭘 출교하라. 그 말입니다. 교회 안에 헌법에 상벌이 있습니다. 잘못하면 벌을 내리는 제도가 있는데 <clears throat> 전 지금까지 한 번도 사용을 못했습니다. 물론 예, 성경에 있으니까 해야 되는데 제가 복음을 알고 예수님을 진하게, 진하게 만나고 그리고 이 말씀으로 제 속사람을 무릎 꿇고 조명하면 할수록 누구를 정죄한다거나 누구를 뭐 어떻게 할 자신이 없습니다. 왜? 이런 사람을 죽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미혹의 살인죄라고 말씀합니다. 내 안에 목사인데 물론 빈도는 이제 잦지 않지만 순간순간 미운 마음이 떠오릅니다. 빨리 정리하지만 떠오릅니다. 순간 사람을 찔러 죽이는 것도 순간이잖아요. 드러난 건 빙산일각입니다. 내 안에 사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이 많은데 누구를 정죄하겠습니까? 그래서 하지 못했는데 어쨌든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진실로 너에게 이른다 고 하시면서 무엇이든지라는 말씀을 두 절 언급 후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십팔 절에서는 땅에서 매면, 묶으면 안에서 묶어주시고 땅에서 풀면 안에서 풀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 절에서는 무엇이든지인데 합심하여 기도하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예수님은 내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그 묵, 그 기도한 자들을 위해서 이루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십 절에서는 두세 사람이 예수의 이름을 모이는 곳에 함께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무엇이든지부터 한번 우리가 조명에 들어가 봅니다. 여러분, 성경은 좀 이 무엇이라 무엇이든지 이 말씀을 지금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도 제가 이제 무엇이든지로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경험이나 지성이나 이성이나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경험상 손에 쥔 거, 만져본 거, 아니면 내 이성이나 지성이 동의하는 거, 환경상 가능할 만한 거는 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데, 그 한계를 벗어나면 그냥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요? 하나님을 내 이성과 사고 안에 가두어 놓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전제가 붙습니다. 주님 뜻 안에서라는 전제는 붙지만 무엇이든지라는 것은 그대로 살아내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안고 있는 그 무거운 짐, 아니면 불가능한 문제, 큰산 같은 문제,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무엇이든지 라는 이 말씀 앞에서 제한하지 말고 여러분 무조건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부여잡으십시오.
아멘.
그러면 무엇이든지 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자녀의 문제든지 어떤 문제든지 질병 문제든지 무슨 문제든지 하나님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다음에는 땅에서 하늘을 움직인다는 말씀을 한번 들어가 봅니다. 무엇이 땅에서 묶으면 매면 하늘에서 묶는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 풀린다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땅에서 하늘을 움직일 수 있다고 믿습니까?
아멘.
왜 아멘을 조그맣게 움직일 수 있다고 믿습니까?
아멘.
지금 말씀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말씀 한번 가봅니다. 같이 갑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언약인 줄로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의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무엇이든지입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 매는다고 말씀했습니다. 풀면 풀린다고 말씀했습니다. 약속이니까 그냥 믿어야 합니다.
아멘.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이라는 단어가 무슨 의미입니까? 그 다음 절에 보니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인다, 마음을 빼앗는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 마음을 내게로 쏠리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아멘.
마음을 움직이면 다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 말씀합니다. 땅에서 매기만 해라. 그럼 내가 매준다. 땅에 풀기만 해라. 내가 풀어준다고 말씀합니다. 이 약속이 너무나 정확한 약속이 있는데, 너무나 쉬운 기가 막힌 말씀이 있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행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삶 현장에서 누림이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아멘.
누림이 될지어다.
아멘.
누림이 될지어다.
아멘. 아멘.
누림이 될지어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땅에서 매고 푼다 할 때에 누가 이걸 사용합니까? 너희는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제자들을 가리키지만 교회를 가리킵니다. 누가 매고 푼다고요? 교회. 교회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를 주로 영접한 구원받은 거룩한 성도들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과 제가 하늘을 메고 하늘을 풀 수 있는데, 하늘을 움직일 수 있는데, 우리는 누구야 합니까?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믿음이 있어야 될 점 있습니다.
아멘.
믿음만 있으면 신분, 학력, 재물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믿음만 있으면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다음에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서요, 믿음 말씀은 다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무엇을 매고 무엇을 풀어야 되겠습니까? 매고 푸는데 필요한 통로가 있지 않겠습니까? 무엇이 매고 푸는 통로가 되겠습니까? 성경을 종합하면요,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첫째는 우리의 생각으로 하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어 주신다고 했으니까, 또 이것이 그 세, 생각의 결과라고 말씀했으니까 생각으로 하늘을 매고 풀 수 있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말로 매고 풀 수 있습니다. 내 말이 내 귀에 들린다 행한다 말씀했으니까 내가 말로써 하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기도로 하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기도로 묶고 기도로 풀면 하나님도 하늘에서 묶어주시고 풀어준다고 말씀하죠. 그 다음에 선한 행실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고 몸을 행한 대로 받게 하시니까 우리의 행위로 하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과 말과 기도와 행위로 하늘을 움직이는 사를 기억하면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이제는 생각과 언어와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와 행위를 사탄에게 뺏기지 않을 결단하면서 말씀을 따라와 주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우리가 묶고 푸는데, 묶은 대로 묶어주시고 푸는 대로 풀어준다는데 무엇을 묶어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풀어야 되겠습니까? 따라하십니다. 두려움과, 그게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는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하고 사방의 평안을 예수의 이름으로 풀자.
두려움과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는 예수 이름으로 결박하고 사방에 평안을 예수 이름으로 풀자.
아멘인가요?
아멘. 아멘.
진짜 아멘인가요?
아멘.
진짜 아멘인가요?
아멘.
진짜 아멘인가요?
아멘.
자, 말씀 가봅니다. 자, 갑니다. 시작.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제가 여러 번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그 말씀이 하는데 물어봅니다. 제가 이제 물어봅니다. 오늘 예배당 들어오면서, 성경 들어오면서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평안할지어다 한 사람 입술에 침 바르고 아멘 해보세요.
세 명? 이게 지금 한국 현수입니다. 우리는 자꾸 새로운 말, 좋은 말 듣기 원하는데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씌운 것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행하지 않고 자꾸 새로운 것 들려고 하는 이 병 잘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집에 들어가면 또 묻습니다. 집에 들어가면서 우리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는 분만 아멘하세요. 여기는 조금 많은데 도레미까지밖에 안 올라왔죠. 숙제 냅니다. 오늘 숙제 검사합니다. 오늘 집에 가서 들어가면서 우리 집이 평안할지어다라고 하십시오.
아멘.
자, 지금 말로 풀어놓는 겁니다. 땅에서 풀면 아래 풀린다고 말씀하는데 주님 보면 어느 집에 들어가니 먼저 말해라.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숙제 냈습니다. 저녁에 예배당에 오실 때에 와서 오면서 우리 교회가 평안할지어다 하십시오.
아멘. 아멘.
예배 때마다 숙제 검사할 겁니다. 제가 잊어버리지 않는 한은. 자, 우리 집에 갔습니다. 시작.
우리 집이 평안할지어다.
교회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평안할지어다.
다시 직장에 갔습니다.
우리 직장이 평안할지어다.
우리 집에 갔습니다.
우리 집이 평안할지어다.
우리 교회가 교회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평안할지어다.
사람들은 또 그 말씀이네. 아닙니다. 행할 때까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그 다음 말씀합니다. 시작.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복잡하게 살려고 하지 마세요. 단순하게 믿으십시오.
아멘.
내가 평안하기 원하면 우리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면 내가 받을 사람이 있으니까 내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로 평안을 묶으십시오. 풀으십시오. 그리고 불안과 두려움을 주는 악한 영을 묶어매십시오.
아멘.
염려를 묶어매십시오.
아멘.
그러면 하늘에서 염려할 일, 불안할 일, 두려운 일 다 묶어매실 줄 믿습니다. 왜?
아멘, 아멘.
언약이니까요. 약속이니까요. 말로. 그 다음에요, 무엇으로 또 묶어볼 수 있습니까? 무엇을? 우리의 생각한 말로 무엇을 묶어볼 수 있습니까? 사망을 묶고 생명을 풀어야 합니다.
남자 사망을 묶고 생명을 풀자 말씀합니다.
사망을 묶고 생명을 풀자.
시작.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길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자, 생사와 사망과 생명이, 생명과 사망이 혀에 달렸다고 말씀합니다. 혀를 사망을 좋아하면 그가 열매 먹는 것이고, 생명을 좋아하면 이제 역을 쓰면 생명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내가 생사가 내 혀에 달렸다면 여러분 생명 걸고 생명을 선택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복을 풀고 저주를 묶어야 합니다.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복을 풀고 저주를 묶어라.
예수 이름으로 복을 풀고 저주를 묶으라.
아멘인가요? 자, 우리 말씀 가봅니다.
아멘, 아멘.
말씀 좀 신명기 말씀 갑니다. 시작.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말씀을 행할 수 있다 하시면서 말씀은 내 입에 있고 마음에 있다고 아주 가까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말이 장천에 계신 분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내 마음에 내 입술에 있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런 말씀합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분명히 하나님은 내 앞에 생명, 복, 사망, 화 이제 내 앞에 주셨습니다. 갑니다. 계속 시작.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즉 여호와 사랑하고 그 길로 행하면서 지키면, 말씀 지키면 하나님 역사하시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아멘.
지키십시오.
아멘.
행하십시오.
아멘. 아멘.
그 다음 말씀합니다. 시작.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 다음에 생존하고 생존하고 번성하며 복이 있을지어다.
생존하고 번성하며 복이 있을지어다.
생존하고 번성하며 복이 있을지어다.
생존하고 번성하며 복이 있을지어다.
아멘인가요? 그 다음 계속합니다.
아멘, 아멘.
시작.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여기서 반드시 망할 것이라, 멸망 사망한다 그 말입니다. 생명 걸어야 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 말, 하나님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도 행하라고, 그러면 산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우상 숭배하면 망한다고 말씀하는데, 추석절입니다. 한 번도 제사 우상 숭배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상 숭배하면 망합니다.
하나님 제일 싫어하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쾌락우상, 물질우상, 보이지 않는 우상입니다. 그것들과 싸움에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 말씀, 중요한 말씀이 갑니다. 시작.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자, 내가 생명과 복, 사망과 저주를 내 앞에 뒀다. 저는 예수 믿으면서요, 예수 믿는 것처럼 쉬운 게 없습니다. 믿음만 있으면, 기도만 하면. 왜요? 내 앞에 있습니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두셨습니다.
아멘.
생명과 복을 내 앞에 두셨습니다.
아멘, 아멘.
사망과 저주 두셨습니다.
아멘.
내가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생명과 복을 선택하십시오.
아멘.
사망과 저주를 묶으십시오.
아멘, 아멘.
생명과 복을 풀어놓으십시오.
아멘.
사망과 저주를 묶어놓으십시오.
아멘.
내가 묶는 대로 안에서 맺으실 것이고, 내가 푸는 대로 안에 풀어주십니다.
아멘.
이 말씀드리면서 적용합니다. 여러분, 죽겠다, 난 못해, 안 해, 싫어, 나 시험 들었어, 상처받았어, 이런 사망의 언어, 이런 저주의 언어는 여러분 입술에서, 생각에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왜요? 내 입에 뒀다고 말씀하잖아요. 근데 입을 열어서 사망을 선택합니까? 입을 열어서 못한다고 부정을 선택합니까? 믿음으로 예 아멘 하십시오.
아멘.
살겠네 입을 여십시오.
아멘, 아멘.
상처받지 않는다고 입을 여십시오.
아멘, 아멘.
시험에 이겼다고 입을 여십시오.
아멘, 아멘.
다시 강조합니다. 좋은 말을 들려고 하지 말고 말씀을 행하려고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이 사망과 저주를 여러분 앞에 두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죽겠네, 못 살겠네, 힘들어 죽겠네, 나 이거 싫어, 난 안 해, 불순종의 언어를 그냥 내뱉습니다. 상처받았다고 그냥 얘기합니다. 시험 들었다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말인지 모르고. 상처받았다는 얘기 뭡니까? 마귀의 불화살 맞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사람 말이, 사람 눈빛이 날 힘들게 했습니까? 내게 말씀 방패는 어디 갔습니까? 내게 진리의 띠는 어디 가고, 의의 흉배는 어디 가고, 구원 소망의 투구는 어디 가고, 내게 이제 복음의 신은 어디 가고, 마귀가 쏘는 불화살 맞아서 상처받아 시험 받았는데 이런 얘기합니까? 생명 걸어야 합니다. 내 사전에 상처는 없다.
아멘.
시험도 없다.
아멘.
다 통과하고 다 이긴다. 믿음의 입을 여십시오.
아멘.
다시 말씀드립니다. 생명과 복도 내 앞에 있고 사망과 저주 내 앞에 있습니다. 그것이 내 입술에 있고 내 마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과 마음을 지켜야 될 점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다시 강조합니다. 여러분, 죽겠다, 못한다, 싫다, 안한다, 이런 부정적인 말하지 마십시오.
아멘.
예, 아멘 하십시오.
아멘.
할 수 있다고 입을 여십시오.
아멘, 아멘.
그것이 사망을 묶고 생명을 선택하는
아멘.
내가 묶은 대로 묶으실 것이고 내가 푸는 대로 풀어주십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할 수 없다고, 나는 못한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나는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입을 크게 여십시오.
아멘.
복을 향해 입을 크게 여십시오.
아멘.
삼십 년 전에 저는 사망의 영예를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못해, 못나서, 못 배워서 못해, 그렇게 선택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 주면서 바꾸셨는데요. 우리 한번 말씀 갑니다. 같이 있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여호와를 사랑해라. 말씀을 청종해라. 그를 의지하라. 따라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고 말씀을 청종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사랑하고 말씀을 청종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라.
아멘인가요?
아멘, 아멘.
아멘인가요?
아멘, 아멘.
그러면 역사할 좀 있습니다.
아멘.
그 다음 말씀 갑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따라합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세우리라. 아멘인가요?
아멘, 아멘.
삼십 년 전에 제게 선명하게 주신 말씀입니다. 한밭절교 하면서 이 말씀 주셨는데 그때 제가 주저하다가 이 말씀을 듣고 선포하기 시작했는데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왕 입을 열 바에야 크게 여십시오.
아멘.
채우는 분은 그분입니다.
아멘.
약속하셨으니까요. 그런데요, 그거 아십니까? 제가 늘 강조하려도 잊어버리기 좋아하니까 제가 입을 크게 여니까요, 그때부터 제 생각이 달라집니다. 도마동 주택 한복판에서 얼마나 그 소리 때문에 제가 아빠 소름 많이 받았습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그럴 때 이 말씀 주셨습니다. 한밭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교회는 조금 한데 그때가 제가 정말 아닌데, 근데 생각이 난 한밭쪽의 목사야라고 생각이 바꿔지니까 말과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천 명 이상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밭쪽에 할 거니까 하나님께 팔천 명이 넘는 땅을 주셨습니다.
누가 하신 겁니까? 말씀이 하신 겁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내가 말씀을 순종해서 선포했더니 하나님 역사하신 겁니다.
아멘.
믿음을 기도하면서 명령 선포하십시오.
아멘.
어제 노경남 교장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그 친구가 지금 장자권을 삼 년 하는데 처음부터 했으니까 삼 년째 했는데 어제는 목사님 차마 말씀 다 드릴 수 없는데 하나님이 지금 얼마나 역사하시는지 말씀드려도 될 거는 제가 얘기하는데 그, 하는 건 다음에 만나서 얘기한다고 그러는데 부천에 학교를 누가 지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 주간에 이 세종시에 이십삼만 평 땅을 가진 분이 그걸 개발하면서 와서 삼만 평인가를 문사관 학교 기증하고 그 건물을 다 쳐주는 그 기증식을 하고 갔답니다. 근데 그거는 그냥 뭐 적은 거고 어마어마한 분야를 하나님 지금 손대고 계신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만나서 말씀드리겠다고 하는데 또 이거 나가면 안 될 그런 엄청난 일도 하시고요. 근데 그 고백하는 겁니다. 똑같은데 하나 이 장자권 가지고 그런 학교 교장이니까 날마다 애들한테 제 교재 가지고 계속 선포가 명령, 명령 선포만 한 건데 하나님이 그 자기 사역 현장에 얼마나 엄청난 복을 주는지 상상할 수 없다고. 여러분이 말씀의 위력을, 말씀의 근거에 장자권 사역, 이거 말씀 명령 선포하는데 정말 입을 열어 선포하면 하나님은 그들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좋지 않으면 다 묶으십시오. 필요한 건 풀어내십시오.
아멘.
우리 말과 생각으로 하늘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아멘.
본래 준비한 거는 합심기도인데 그냥 시간 때문에 직구만 넘어갑니다. 기도로 하늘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아멘.
기도로 묶고 풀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합니다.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풀려고 하지 말고 그냥 믿으십시오.
아멘.
말씀대로 원학대로 믿으십시오.
아멘. 아멘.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합심기도죠. 이것이 얼마나 위력이 있는지 우리 지난주까지 히스기야 말씀 들었는데 한번 말씀 가봅니다. 같이 갑니다.
역대하 삼십 장 갑니다. 시작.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아멘, 아멘.
왕인데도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 핵심 뭐예요? 더불어 기도했다면 이사야와 히스기야와 이사야가 합심해 기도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역사가 나왔습니까? 이십일 절 갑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합심한 기도의 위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우리가 일오삼 기도하는데요, 이 기도문 가지고 합심 기도합니다. 제가 평균 다섯 번씩 하고 정 안 될 때는 세 번씩 하는데, 오늘 새벽에도 이 다섯 번 기도하면서 이제 이러면서 하나님, 두 사람만 합심히 기도해도 응답하신다고 했사오니, 지금 제가 기도하고요, 우리 후임 목사님도 기도할 거고요, 우리 목사님을 장로님도 기도할 텐데, 하나님, 이 기도에 동참하는 자들마다 이 기도 내용에 있는 내용보다 넘치는 복을 쏟아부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지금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늦지 않습니다. 이거 갖다 모셔만 놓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합심한 기도하면 응답하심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로, 합심 기도로 묶고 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위로 묶고 풀 수 있다고 했는데 그냥 말씀만 읽고 넘어갑니다. 마무리합니다. 같이 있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 말씀은 행위를 강조하고 있죠. 주의 이름은 모인 곳에 모이려면 몸이 움직여야 합니다. 지금 중보기실이 이십사 시간 일에 기도하는데 여러분 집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번이나 가능한 분들은 와서 기도하십시오.
아멘.
와서 기도하십시오.
아멘.
모이는 곳에 라는 이야기는 사람들이 말씀을 순종하고 움직이는 곳이며 행하는 곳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무엇이든지 제한 없습니다. 주님 뜻만 있으면 땅에서 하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멘.
땅에서 매면 하늘에 매주신다고 했으니까, 땅에 풀면 하늘에 풀주신다고 했으니까, 무엇을 움직일 수 있습니까? 생각과 말과 기도와 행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불안, 두려움은 묶고 매십시오.
아멘.
사방의 평안을 풀어내십시오.
아멘.
사망을 묶으십시오.
아멘, 아멘.
생명을 풀어내십시오.
아멘, 아멘.
저주를 묶으십시오. 복을 풀어내십시오.
아멘.
기왕 묶을 바에 강하게 묶고 풀어낼 건 크게 풀어내십시오.
아멘, 아멘.
역사처럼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십시오.
아멘.
모이십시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온 성도의 삶의 현장에 짙게 강하게 살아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 환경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내 생각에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 전능하신 능력을 의지하고 구하게 하소서. 입을 열게 하소서. 생각하게 하소서. 행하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장을 간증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일삼 기도에 모두가 동참해서 장자권의 정복 통치 명령 선포를 마음껏 누리게 하시옵소서. 응답 많고 간증 많은 삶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